당뇨병 환자들은 하루 24시간 자신의 혈당 수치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며 평소에 스스로 혈당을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당 관리 수첩을 작성하여 식사, 운동, 질병, 스트레스에 따라 혈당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파악하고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은 얼마나 자주 측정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1형 당뇨병의 경우 주 3일 이상 혈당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좋고 아침 공복, 매 식사 전, 취침 전에 혈당을 측정해야 합니다. 제2형 당뇨병의 경우 매일 아침 식사 전 공복 상태, 매 식사 2시간 후 취침 전에 혈당을 측정해야 합니다. 특히 혈당이 높아지거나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는 추가로 혈당을 측정해야 합니다. 운동 직전과 직후, 스트레스가 심할 때, 평소보다 과식했을 때, 저혈당 증상을 느낄 때, 2시간 이상 장거리 운전할 때 추가적으로 혈당 검사를 합니다. 몸이 아플 때는 4시간 간격으로 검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인슐린 용량이 증량되었을 경우나 낮에 활동량이 많을 때는 새벽에 혈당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새벽 3시경 한 차례 더 혈당을 측정해야 합니다. 먼저 준비 물품을 확인합니다. 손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건조합니다. 혈당 측정기의 전원을 켠 후 시험지를 삽입합니다. 삐 소리와 함께 혈액 점적 표시가 나타나면 제대로 삽입된 것입니다. 채혈기에 바늘을 끼워 준비합니다. 준비가 되면 채혈침 깊이를 선택하는데 숫자가 클수록 바늘이 깊게 들어갑니다. 채혈 부위를 선택합니다. 손가락 가운데 부분은 통증이 심하므로 바깥쪽에서 채혈하는 것이 좋습니다. 채혈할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소독하고 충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채혈기 버튼을 눌러 채혈합니다. 시험지 끝에 혈액이 흡수되도록 혈액을 점적합니다. 혈액이 충분히 나오지 않는다고 억지로 짜내서는 안 됩니다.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혈당관리 수첩에 기록합니다. 혈당관리 수첩의 작성 예시를 살펴보며 작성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당이 낮거나 높게 측정된 수치를 따로 표시해둡니다. 하루 중 식사나 운동 등 특이사항이 있는 경우 별도로 기록합니다. 혈당 측정 횟수와 시간은 혈당 조절 상태에 따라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결정해야 합니다.